비기제 영장 보튜브 보기. 이야. 아, 영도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티원에서 프로게이머로 활동하고 있는 페이커 이상혁입니다.
그래도 지킬.
도박 중독 위험성이 있는 청소년층이 무려 십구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.
What? <gasps>
불법 도박이라는 범죄에 노출되어 있는 것 같아서 캠페인 홍보대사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.
십구만 명이 말이 돼요? 근데 진짜 문제다. 스마트폰이 활성화돼서 좋은 점도 있긴 한데 안 좋은 점도 많아. 베이비들이 안 좋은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아져.
아니 우리 때는 교과서로 동전 판치기 했다고 뒤지게 혼났는데 어우판이 너무 커졌는데요.
나 때도 이제 공기놀이하고 딱지치기하고, 어? 나 때는 말이야, 어? 비석치기, 자치기 아닙니다. 니들이 쇠팽이 돌려봤어? 아니, 그, 저 죄송한데 저 그 시대는 아니에요. <laughs> 정확히 정리를 해드릴게요. 제 시대에는 비석치기 이런 거 안 했고 땅 따먹기는 했어. 땅 따먹기랑 아, 아 뭔가 뭔가 왜 이렇게 옛날 세대 같지? <laughs> 아니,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그 땅 따먹기 있잖아요. 그림을 직접 그려. 아니야, 말할수록 손해 같은데? 그리고 공기놀이하고 그 다음에 포켓몬으로 딱지치기하고, 아, 부동산 투기 아닙니다. 또 뭐 했지? 아, 유희왕 카드 게임. 유희왕 카드 게임하고 탑블레이드, 팽이 돌리기, 경찰과 도둑. 경찰과 도둑은 많이 하지 않았어? 그지? 경찰과 도둑 많이 했지? 아, 휴. 공감대 형성 성공. <laughs> 아, 그리고 님들 이거 모르는 사람들 많던데 미키마우스 몰라요? 미키마우스, 미키마우스, 미키마우스 한 다음에 이제 땡, 이제 약간 얼음땡이랑 비슷한 거야. 이게 아닌가? <laughs> 공감대 형성은 이게 아닌가? 아, 잠깐만. 그러면은 병아리! 저 병아리 키워서 저 중닭까지 키웠었어요. 베란다에서. 그리고 우리 엄마가 삼계탕집에 보냈어. <laughs>
저기요 형님, 초딩 때 버스티켓을 문방구에서 사셨죠?
그건 너무 옛날. <laughs> 그래도 동전 내고 탔는데.
안정된 발걸음.
하하하! 쉔 패시브를 모르나 혹시? 모를 수 있어. <laughs> 어, 나 오 개월 구독 좋아해.
아니,
아니, 형 너무 감정적이야.
균형을 지켜야겠다.
화났어 지금. 아, 미안합니다. 아니, 쉔이 똥챔이라 그 패시브를 모를, 모를만해.
논란의 여지가 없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플래시 쓸 걸 그랬나? 다음을 기다려. 형, 내가 W만 빼놓게.
소리 없이.
오케이, let's go. <laughs> Let's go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어떡해! <laughs> 세트 라인전 개망했어. 일로 오지?
실골이었으면.
아, let's go? Let's go? Let's go?
딸깍.
Let's go!
함께
Let's go! <laughs> Move it, move it! 와, 불츠 반응, 반응 봐라. <laughs> Let's go! <laughs> 와, 누나 멋져요! 아이고, 아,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나 멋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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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초가스 팬티 도둑이.
그리 가겠다.
아유, 당신 팬티 다 가져. 아니, 아니, 쉔 팬티도 가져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안정된 발걸음.
아, 뭐야, W가 없나?
미쳐 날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.
소리 없이.
딸깍.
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쟤는 테레 몇 개? 두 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명예로.
아, W도 못 쓰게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나이스. 어떤데?
처치했습니다.
시험 기간에 이모 때문에 공부를 못하겠다.
조심스럽게 나아가.
너 그거 핑계야. <laughs> 당신? 그거 핑계야. 아, 나는 시험 기간이 언제였더라?
균형을 집행하겠다.
<laughs> 난 시험 기간에 롤했지. <laughs> 시험 기간이 약간 그거지. 이제 수업 빨리 끝나고 이제 lol 빨리 할 수 있는 시간.
우리의 뜻이 일치하라.
흔들리지 말아요.
그리 가겠다.
집중하세요.
뭐야 이 귀염둥이는.
적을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잘했다. 아, 야, 불츠 침 진짜 잘 썼네.
적을
아, 나이스. 어, 이러면은 안 서운하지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아이고.
딸깍.
아, 아!
라스리안 온드.
그림자로
알아요.
어? 잠깐만. 개잘 빨았는데.
평화가 함께하시.
지렸달까? 아니, 스킬을 다 빼준 강대근? 캐리.
전진하겠다.
딸깍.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시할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르블랑. 그 템을 가야겠구만. 버스의 맹세를 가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러면.
가엔나 키리비.
아, 지렸다, 뽕짱.
아군이
와, 이거를 바론을 뺏었다?
적을
와, 진짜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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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더블 킬. 더블 킬.
어. 아이고, 빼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제발. 어? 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<laughs> 야, 이거 미쳤다. 아, 이거 씨. 아, 야, 그러다가!
제압되었습니다.
안정된 발걸음으로
와, 이거 이제 진짜 선 시계 넘는데, 진짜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어.
나 엘사 키리. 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 미친 새끼. 아유, 잠깐.
그림자로부터
제압되었습니다.
어! 야, 좀 막아줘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적의 적 더블 킬.
아, 웃지 마! <laughs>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두꺼비 저거 미친놈 아니야, 저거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.
제발, 진짜 형들. 아.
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왜 안 와? 어, 저 안 와? 아니었고?
정진하겠다.
하하하. 고소이. 어, 그러게. 궁금해하지 말았어야지.
퍼스트 블러드.
그리 가겠다.
아, 평캔했어. 미친 거냐, 용짱아. 이걸 사라.
아사감 티어는 왜
딸깍.
의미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게 누누가 안 따지네.
이거 이겨주면 유엔 버릇 나빠지는데 이게 한마이저 거연이에스로 힐링이나.
와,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나, 나 좀 치는데? 비기지삼장 캐리 히야. 근데 요새 느끼는 거는 진짜 잘 큰 쉔은 거드라 효율이 너무 좋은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딸깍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Oh my god.
더블 도저히 막을 수
아, 야, 그냥 살살 녹는다. 살살 녹아. 딸깍. 아, 제발. 형, 제발 한 번만 버텨봐.
제압되었습니다.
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
와! 아니, 내가 안 가니까 이기네?
더블 킬.
내가 안 가니까 이기. 그래, top laner는 미는 게 맞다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딸깍. 와, 개맛돌이.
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나이스!
더블 킬. 마무.
이거 봐라, 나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형, 나는 빠질게. 미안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미안해. 봐줄걸. 아우, 야. 줄건 줘. 내가 야스오 때문에 희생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. <laughs> 이거는 봐줘. 이거는 받아오, 야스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. 이 선수 과감합니다. 너무 과감해요.
조심스럽게.
아우, 아우, 개맛있다. 아우, 개맛있다. 아유. <laughs> 아유, 뭐임. 아, 리시 감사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형아, 장막 좀.
나
어이구야. <laughs> 형 멋있었어?
우리 당했습니다.
마무리는 내가 할게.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 바로 나. <laughs> 딸깍. 야.